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저희 나인 캠핑카에서 제작된 차량은 아니고 여기 보시면 이베코 제일모빌에서 제작한 이베코 Acier 790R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저희가 여러가지 옵션들도 추가도 하고 뭐 성능 개선 작업들을 좀 많이 했는데요. 하나씩 차근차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어닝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풀레 어닝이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 원래는 얘가 수동이었어요. 저희가 부품만 교환을 좀 해서 전동으로 교환을 했는데요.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스위치는 내부에다가 별도로 설치를 해드렸는데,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저희 나인 캠핑카 어닝은 통상 저희가 피아마 3m, 3m 50, 뭐 카운티 버스 정도 돼야 4m 50 정도 이렇게 달았는데요. 저희가 요거는 높이도 저희 차량들은 높지 않기 때문에 쉽게 수동 갖고 쉽게 돌릴 수가 있었는데, 이 차량은 차량도 크고 높이도 높다 보니까 수동으로 돌리기가 어닝도 5m짜리고 크다 보니까 많이 불편해 하셔서 저희가 전동 부품을 교환해서 어닝을 바꾼 게 아닙니다. 수동 어닝에 저희가 부품만 교환해서 전동으로 바꿔드렸습니다. 운전석 좌우측에 여기 스텝이 있는데요. 저희가 체크판을 추가로 장착해 드렸습니다. 화장실 고정 변기에 SOG가 설치가 안 되어 있어서 저희가 환기 작업, SOG 작업 저희가 해드렸고요. 저희가 후미등 후진시 운전 편리성을 위해서 등기구 추가 작업을 좀 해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어닝 밑에 조명이 있고, 조명 사이 보시면 위쪽에 어닝 레일 심지 작업을 저희가 해드렸어요. 여기가 어닝 룸 텐트를 사용하기 편리하시게 저희가 심지 레일 작업을 하면서 높이가 높다 보니까 텐트를 끼기가 상당히 어려워하셔서 저희가 특히나 요게 그냥 일반 심지 레일인데 요걸 저희가 곡선으로 만들기가 좀 어려운데 저희가 곡선 처리를 해서 조금 더 사용하기 편리하게 해드렸습니다. 제가 후방 수납할 수 있는 곳에 보시면 여기가 기존에 이제 물통이에요. 여기가 물통이 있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별도로 수납 박스를 하나 추가해 드렸는데요. 얘는 보시면 열어보시면 물을 쉽게 빼실 수 있는 워터 제로락에서 그 컴프레셔를 달아서 저희가 안에 실내에 사용하는 물을 겨울철에 쉽게 빼실 수 있게 작업을 해드렸고, 워터 펌프라든가 여기 보시면 배선들이 많이 정리가 필요해서 저희가 이렇게 수납을 박스를 만들어서 짐을 넣었을 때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여기 요 밑에까지 이렇게 저희가 추가적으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원래는 여기가 그냥 넓은 하나의 공간이었는데 저희가 2단으로 분리 작업을 해드렸어요. 저희가 너무 넓은 공간, 물론 큰 짐 넣으실 때는 좋은데 작은 짐 넣으실 때 불편하셔서 작은 짐을 넣기 편하시게 이렇게 2단으로 추가적으로 작업을 해드렸고요. 저희가 사실은 저희는 이렇게 이런 C클래스 큰 차량을 작업을 안 하고 B클래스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 저 차주분께서 좀 더 추가 작업을 좀 많이 요청을 하셨는데 그 중에서 운전룸에 관련된 거 우리가 뭐뭐 좀 추가 작업으로 좀 했는지 좀 한번 좀 우리 실장님 한번 좀 설명 좀 했으면 합니다.
예, 일단 눈에 보이는 것은 지금 그러니까 모니터가 없던 차량이었던 것 같아요. 올인원 모니터가 장착이 되면서 GPS나 지상파 안테나 같은 것들이 노출이 된 채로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뒤쪽에 하이패스 배선도 그냥 다이렉트로 내려와서 C가 쪽에 꽂혀 있던 이렇게 좀 선들이 좀 많이 눈에 보였던, 그래서 손님께서 요거를 정리를 요청하셔서 배선들을 최대한 안쪽으로 숨기는 형태로 작업을 했고요. 이쪽에 보이시는 하이패스 배선도 저희가 보이지 않게 하부출에서 휴지하면서 따는 형태로 그렇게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좀 깔끔한 형태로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에는 룸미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거 적당한 룸미러 구매를 해서 이 차량에 장착을 해서 뒤에 상황 운전하면서 볼 수 있게.
이게 운전석에서 뒤에 저 자녀분들하고 다니다 보니까 그 뒤에가 뭐 하고 있는지 감시가 필요해서 이게 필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필요합니다.
예, 그렇죠. 이게 아마 거의 필수적으로 필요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요거 추가 장착했고요. 그 다음에 실내등이 넓은 공간에 대비해서 요 순정으로 나와 있는 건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순정 전구이다 보니까 굉장히 어두워서 좀 답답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예.
그래서 밝게 해달라고 하셔서 위쪽에 저희가 실내등을 달았습니다.
추가적으로 조명 더 추가했습니다.
네, 보시면은 요 스위치 자체 스위치로도 on off 가능하고요.
예.
앞에 거랑 연동을 해놨기 때문에
예, 문 닫고 요거 같이 하면 자동으로 꺼지기도 하죠. 예, 켜지기도 하고.
네네, 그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여기 하나 안 보였던 게 있는데, 자, 여기 뭐죠?
예. 뒤쪽에 이제 그 히터를 작동을 하게 되는데 운전석 공간이 넓은 거에 비해서 좀 춥다는 말씀을 하셔서 덕트관을 이용을 해서 이쪽에 송풍구 하나를 더 추가로 장착을 했습니다.
아, 이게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차주분이. 아, 운전할 때 여기가 춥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그때 아마 저한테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그래서 이렇게 요청해서 저희 작업자가 이렇게 앞에까지 끌고 나왔네요. 이게 원래 그 뒤에 2열에 있는 그 침상 밑 2열 시트 밑에 있던 거기 여기까지 끌고 왔죠.
맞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요게 표시가 뭐 원래 있던데 잘 이용해서 표시 안 나게 잘 끌고 왔는데요.
네네. 네네네.
예. 자, 예, 예.
작업은 깔끔하게 잘 이루어졌습니다.
아, 뭐 뒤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제? 뭐, 요 정도까지죠.
네.
자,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가 원래 이렇게 발판이 있는데, 여기를 저희가 요거를 하나 더 이렇게 넣어서 확장이라고 해야 되겠죠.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도록 확장을 해드렸고, 자, 요건 제가 아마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애기들이 타는 공간이고 하다 보니까 self leveling인데 요거를 저희가 잘못 건드리면 고장 날 수가 있어서 요거 저희가 어떻게 작업을 해드렸죠?
네. 일단은 외부에 그 전원 스위치가 있던 것을 말씀하신 대로 아기들이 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스위치는 저희가 죽였고요. 열어보시면 이 안쪽으로 스위치를 저희가 따로 빼놨습니다. 또 위쪽에 보시면 스위치 몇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뭐 온풍 팬, 그 다음에 여기 보였던 outrigger on off, 그 다음에 요 차량 관련된 그런 스위치들이 이쪽에 이렇게 몰아서 해놨기 때문에 아마 사용성, 편의성도 아마 많이 높아졌을 거라 생각됩니다.
기존에 요 컵 홀더 부분이 없었는데 요거 저희가 저희 나인 캠핑카에서 제작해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작업을 해드렸는데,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컵 홀더, 이렇게 보시면 시거 소켓하고 220V 소켓이 이쪽에 없었어요. 사실은 애기들이 그 사실 충전 같은 거 뭐 이렇게 뭐 게임기 같은 거 쓰려면 여기저기 있는 걸 원하셔서, 자, 여기도 추가를 했고, 시거를 뭐 기존 벙커 위에도 추가를 했고, 저 침상 쪽에도 추가를 했고, 뭐 한 네다섯 개 정도, 이렇게 4, 5개소 정도를 추가적으로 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벙커 쪽에도 추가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요거 그냥 요거 볼까요? 자, 요 밑에는 덕트를 끌고 가기 위해서 보이지 않게 커버 작업해 드렸고, 원래 자, 이게 물론 요거 사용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희가 싱크 볼을 대용량, 사각 대용량으로 아주 깊은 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깊어요. 이렇게 따지면 한 뼘 하고도 이만큼 남네요. 대용량 싱크 볼로 교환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사실은 요 전자레인지가 상부에 있었는데 저희가 밑으로 한 단 내리고 싱크 볼을 더 큰 걸로 교환을 해드렸습니다. 도마 겸용으로 쓰실 수 있게 뚜껑까지 이렇게 놔드렸고요. 요거 저 시장님이 고생하셨는데, 자, 여기 맥스팬이, 자, 여기 하나 있죠? 커버도 되어 있지만, 자, 여기 보시면 화장실에도 맥스팬이 하나가 더 있어요. 저희가 여기 원래 있던 조그만 환기팬이 있었는데 제거를 하고 저희가 좀 저희 그냥 기존 맥스팬, 그냥 평상시 쓰는 맥스팬으로 아주 다 아예 교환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실내가 좀 어두워서 저희가 조명 작업까지 추가를 해드렸고, 아마 요 영상을 보시는 이베코 Acier 제품을 쓰시는 분들은 아마 필요로 하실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도어를 하나 달아놨거든요.
얘가 원래 양쪽에 이 도어가 원래 없었어요. 얘 고정이에요. 이 양쪽을 사용을 하시려면 이렇게 매트리스를 다 열고 위에서 뚜껑을 열어야만 내부를 사용하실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 매트리스 빼고 이렇게 하기가 작업이 좀 사용하기가 좀 난해해서, 자, 여기 보시면 얘가 이렇게 문을 하나 달아서, 자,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자, 어떠세요? 응? 이거 괜찮은 아이디어죠? 물론 이거는 차주분이 요청을 하셔서 이렇게 작업을 한 거고요. 캐리어 에어컨이 달려 있어요. 근데 사실 얘는 이건 저희가 작업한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씨에 출고할 때 달려있던 것도 아니에요. 요거는 저희가 중고차를 구매하셨는데 그 전 차주분이 요거를 에어컨을 추가적으로 더 달아 놓으셨어요. 이렇게 캐리어 에어컨이 조용하고 뭐 성능도 좋아서 그걸 추가적으로 달아 놓으셔서 이 차에는 에어컨이 하나, 둘, 셋, 무려 에어컨이 3개나 있습니다. 2개 정도만 사용하시고 사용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반도 추가해서 드렸어요. 요게 여기 하나, 반대쪽 하나, 2개가 있는데 애기들이 쓰기에 여기 아주 편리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여기 수납 공간에 좀 어두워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조명도 설치해 드리고, 여기 보시나? 여기 220V 하고 소켓도 저희가 이렇게 설치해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여기는 어닝 쪽이 아니에요. 어닝 반대쪽 편, 운전석 쪽까지 외부 조명을 추가 설치해 드렸습니다. 아까 제가 하나 더 빠뜨렸는데 이 차량은 주행 충전기도 저희가 신규로 새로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 주행 충전기 새로 설치해 드렸다는 거 제가 까먹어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고, 자, 제가 뭐 이것저것 뭐 한 여러 가지 이렇게 추가적인 옵션들, 뭐 보완사항들 이렇게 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저희 나인 캠핑카에서는 저희 차량 말고도 뭐 어떤 회사든 간에 특히나 요 이베코를 이번에 한번 하면서 느낀 건데, 불편한 것들 좀 저희가 개선 작업을 해서 소비자께 보여드리니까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뭐 원하시는 분들 필요하시면 방문하셔서 상담 받고 추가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